아직 늦지 않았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와 계속 이어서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선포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칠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무너지다라는 단어는 사실 빠카크라는 히브리어인데 그 뜻은 비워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빠크뿌크라는 옹기, 병을 뜻하는 단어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비워내다 라는 표현인데요. 같은 어원을 가진 비슷한 단어를 사용함으로 십 절에 예레미야가 옹기를 깨트릴 때 유다 민족들은 한 번 더 칠 절의 말씀을 기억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비워내겠다라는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계획이나 어떠한 것이라도 결국 산산조각나게 될 것이고 허무하게 될 것이며 그들의 어떠한 노력도 의미가 없어질 것이라는 선포입니다. 이어지는 칠 절에는 그들의 시체들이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시겠다고 선포하십니다. 서울에서 강원도를 가는 고속버스를 타서 도시를 조금 벗어나면 주위로 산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곧 깜짝 놀랄 만한 광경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산이 무덤이 되어 있습니다. 산에 있는 나무를 다 잘라내고 산을 최대한 평편하게 만들어 커다란 비석을 가지고 있는 무덤들이 아주 멋있고 크고 웅장하게 빽빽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국립묘지 같은 곳인 줄 알았는데 국립묘지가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예전보다 덜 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한국에서는 어떻게 그리고 어디에서 장례를 하고 매장을 하고 있는 것들이 큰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 역시 똑같습니다. 우리보다 정상적인 매장이나 장례를 훨씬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아들이 없음을 왜 슬퍼했는지 아십니까? 브닌나의 멸시도 있었지만 자신이 죽게 되면 적당한 장례를 치러줄 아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들의 주된 관심사 중에 하나가 정상적인 장례를 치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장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치욕이며 절망입니다. 자신의 시체가 나뒹굴게 되며 파헤쳐지며 짐승에게 유린당하게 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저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저주는 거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구 절을 보면 유다 백성들이 원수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곤경에 빠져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이 자신의 아들, 딸, 그리고 친구의 살을 먹게 하신다고 선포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구원자, 반석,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이 적에게 둘러싸여져 있을 때에 유다 백성들을 구원시키고 그 유다 백성들을 지키시는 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원수들보다 더 유다 백성들을 절망으로 빠뜨리는 분이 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이십팔 장 오십삼 절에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하게 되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자녀 곧 몸의 소생의 살을 먹으며 연명하게 될 것이라고 이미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미 유다 백성들에게 경고한 그 일들이 유다 백성들에게 일어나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의 저주가 끝이 나지 않습니다. 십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함께 가는 자들의 목전에서 옹기를 깨뜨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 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흙으로 그릇을 만들면서 얼마든지 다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토기장이가 토기장의 생각대로 그리고 계획대로 진흙으로 그릇을 만들어 그릇을 가마에 구워낸 후에는 그 그릇이 토기장의 계획과 생각과 맞지 않아서 그릇을 깨뜨려 버리면 그 그릇은 다시 사용될 수가 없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만들어질 수도 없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그 그릇처럼 깨뜨려 버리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그토록 인신제사를 드렸던 우상 몰렉의 제단인 도벳에서 더 이상 매장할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들을 그곳에 매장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레미야 십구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오늘 본문 어디에도 회복에 대한 약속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어디를 보아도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흩어진 유다를 다시 모으시고 다시 한 번 더 유다를 정결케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어디에도 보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서는 십오 절에 재앙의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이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라.
유다 백성들이 목이 곧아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귀에 들려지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하늘의 만상에 분향할 때는 하늘의 만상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그게 얼마나 된다고 자신들의 집 지붕에 올라가서 분향을 하던 그 유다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강아지를 키웠는데요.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이 기분 좋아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젠가 하면 다른 사람들이 강아지를 부를 때에는 움직이지도 않던 녀석이 주인이 불렀을 때는 주인만 쳐다보면서 멀리서부터 뛰어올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에게 우리가 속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풀려가면서 수많은 교회들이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사람이 오지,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저는 지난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로 예배하기 위해 오시는 것을 보며 우리 오렌지 한인교회는 희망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유다 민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바라보며 우리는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것을 제가 깨닫고 있습니다. 비록 오늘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찾아볼 수 없지만 우리는 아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다시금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멘.